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교회에 나와서 주일 청소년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영과 진리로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난주 추수감사 예배를 잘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회개합니다. 우리가 항상 불평불만만 가졌고 친구를 전도하는 것을 귀찮아했습니다. 친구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지 못했습니다. 큐티를 성실히 하지 않았고 예배 시간에 장난만 쳤습니다. 우리의 이런 모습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회개한 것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친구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항상 감사하는 생활을 하라 라는 제목으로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김필환 목사님께 성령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듣는 우리에게도 듣는 귀와 이해되는 지혜를 주세요. 날씨가 점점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새로운예마본교회 공동체가 한 명도 아프지 않고 하나님께 사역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지켜주세요. 김필환 목사님, 홍전만 목사님, 안은미 사모님, 손동숙 사모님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오늘 오후부터 진행되는 소곤소곤과 최강 FC를 통해서도 복음의 길이 열려서 많은 친구들이 교회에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친구들을 전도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세요. 바울처럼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만을 더 사랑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